Donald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일하고 이 차 정상회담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의 많은 후원 바랍니다. 여러분 정성이 프로그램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 후원 링크는 이 밑에서 그 페이팔이라고 시작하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후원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은 로이터 통신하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인터뷰에서 김정은하고 만남이 곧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 아마도 김정은하고 다시 만나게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It's most likely we will 이렇게, 이렇게 대답했는데요. 이제 다만 트럼프는 시기하고 장소에 대해서는 코멘트하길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또 북한이 비핵화를 향한 구체적 조치들을 취했다고도 믿는다. 뭐 그렇게 어, I do believe they have 뭐 이렇게 어, 대답을 했는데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난 북한 핵실험을 중단시켰고 미사일 실험도 중간, 중단시키지 않았느냐. 일본이 특히 이 같은 조치들에 대해 매우 좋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는 누가 알겠느냐. 이렇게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뭐 북한이라는 나라가 워낙에 예측하기가 힘든 국가니까 뭐 바뀔 수도 있다는, 바뀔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어, 열어놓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트럼프는 지난 일 일 김정은 친서를 전달받은 뒤에 트위터를 통해서 당신의 좋은 서한에 감사한다. 곧 보게 되기를 희망한다. 이러면서 후속 회담도 가능하다는 뉘앙스를 보였는데요. 일단 백악관 측은 이 차 회담 여부에 대해 확정된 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로이터 통신하고 인터뷰에서 핵실험장 폭파 이외에 북한이 다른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를 했느냐는 질문엔 나는 그들이 그렇게 했다고 믿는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조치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정보 당국자는 이와 관련해서 북한이 최근 고농축 우라늄 등 핵시설 가동을 축소한 정황이 포착돼서 한미 정보 당국이 정밀 분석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당국자는 북한이 대북 제재로 인해 중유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 이루어지지 않고 발전 설비가 노후화돼서 만성적인 전력난을, 전력난을 겪고 있다. 이러면서 그런데도 지난달부터 평양을 비롯한 주요 도시의 전력을 스물네 시간 공급 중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면서 북한이 군수시설, 특히 핵시설에 공급해오던 전력을 생활시설로 전환했다는 첩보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전력 공급 변화가 일부 농축 장비의 가동 축소와 관련됐을 가능성이 있어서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어, 전했습니다. 예, 오늘 뭐 중앙일보에서도 보도가 나왔는데요. 예, 그 고농축 우라늄은 그 고속 원심 분리기를 돌려서 농축하는데 이 과정에 대량 전기가 필요한데요. 예, 당국자는 정보상 이유로 북한 어느 지역 핵시설이 관련됐는지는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그 마이크 폼페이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조만간 방북할 것으로 방북할 것이다 이러면서 폼페이오 장관에게 우리들은 여러 비핵화 조치를 취했으니 이제 미국이 나설 차례라고 북한이 주장하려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했는데요. 예, 정보국 측에서는 전력 공급 변화가 비핵화 행동 일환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 일단 국제원자력기구, 예, 아이에이이에이죠. 아이에이이에이에 따르면은 북한 핵시설 가동이 중단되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구월 총회 때 채택할 연차 보고서에서 지난 일 년간 북한이 영변 핵연료 재처리 공장 설비를 가동한 흔적이 있는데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또 영변 핵연료 재처리 공장에선 지난 사월 하순부터 오월 초순까지 열기가 가동된 흔적이 있다고 그렇게 지적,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요미우리, 뭐 북한 이슈에 대해서는 일본 언론이 굉장히 빠르죠. 뭐 가장 빠르다고도 할 수 있는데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은 공장의 본격 가동을 위한 준비였거나 시설 유지 관리 목적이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또 북한 측은 미국 측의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 칠십 주년 정권 수립 기념일인 뭐 구구절, 구구절이라고 그러죠. 구구절 전에 방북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존 볼튼, 존 볼튼, 제가 볼 때는 존 볼튼이 실질적으로 이 북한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뭐 주류 언론에서는 존 볼튼이 팽당했다 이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볼턴하고 폼페이오 이 둘이 이제 사실상 뭐 good cop, bad cop, 그러니까 좋은 경찰, 나쁜 경찰 역할을 해가면서 뭐 폼페이오가 이제 좋은 경찰이죠. 그 다음에 존 볼튼이 나쁜 경찰, 이 역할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북한을, 북한 이슈를 지금 조율해 나가고 있는데요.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에이비씨 방송하고 인터뷰에서 북한이 더 빨리 비핵화할수록 개방 혜택을 더 빨리 얻을 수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을 지금 다, 어떻게 보면은 다그치는 거죠. 빨리 비핵화 서두르라고. 그러면서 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은 이것들을 일 년 이내에 하자고 했고 김정은은 yes라고 했다. 이러면서 북한의, 북한이 비핵화의 전략적 결정을 내리는 시점으로부터 일 년은 남북이 이미 동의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결국에 서둘러 비핵화를 해야지만 경제 제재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 전에는 경제 제재가 없다고 트럼프 대통령도 얘기를 했고 어, 그렇게 강조해 왔습니다. 근데 이제 북한, 북한 입장에서는 또 자기네들 입장을 폼페이오 국무장관한테 전달을 하겠죠. 그래서 뭐 일단 트럼프가 자기 첫 번째 임기 때는 무조건 이 북한 이슈는 완전히 종결을 짓겠다. 그래서 첫 번째 임기 전에 북한 비핵화도 완성하겠다. 그렇게 어, 그 공, 그 약속을 했죠, 국민들한테. 근데 이제 뭐 과연 북한이 그 말, 그 자신들이 그 비핵화를 하겠다는 그 말을 지킬지는 여전히 의문인 상태입니다. 단지 하나, 지금까지 어쨌든 미국 정부하고 북한 측이 이렇게 접촉하면서 그 이후로 핵실험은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또 미사일 실험, 아이씨비엠 실험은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점은 어, 긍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러시아 스캔들 수사 중인 로버트 뮬러, 로버트 뮬러 특별검사의 대면 조사에 응할 경우에 자신이 위증 혐의를 받게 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고 지금 여러 언론이 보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위증하지 않겠다는 선서를 하고 특검팀에 솔직하게 진술해도 특검팀 꼼수로 위증이 될 것이라는 그런 지적인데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로이터 통신하고 인터뷰에서 특검팀이 자신의 진술하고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하고 같은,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의 진술을 대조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특검팀이 제임스 코미, 제가 어제도 얘기를 했지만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 말을 믿고 트럼프 대통령 말을 안 믿는다면 위증 혐의로 기, 그 위증 혐의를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대통령이 기소될 수는 없지만 어, 그 위증 혐의를 일단 적용해서 이제 그 특검이 예를 들어서 위증을 했다. 그러면은 그 특검이 연방의회에 탄핵을 저기 권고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그때 불일치가 발생하면은 그것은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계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진실을, 내가 진실을 말하더라도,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진실을 말하더라도 나는 결국 거짓말쟁이가 된다. 이러면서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에 뮬러 특검한테 대질신문 받겠다고 얘기를 해왔었는데 변호사들이 지금 뜯어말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얘네들이 특검팀이 위증, 위증 혐의에 잡힐 수 있게 그 치밀한 그 계략을 짤 것이다. 그걸 이제 우려하는 마음에 트럼프 대통령의 대질신문을 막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설사 트럼프 대통령이 솔직하게 말한다고 해, 하더라도 지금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은 거짓말쟁이로 소문나 있는 상태 아닙니까? 굉장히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도 앞으로 법적인 문제가 어, 커질 거예요. 이미 변호사들을 어, 변호팀을 꾸려나갔다고 꾸려놓은 상태라고 그럽니다. 지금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이요. 그래서 이 사람 제임스 코미가 그리고 로버트 멀러 특검하고 베스트 프렌드인데, 베프인데, 예? 결국에 자신의 말을 안 믿고 제임스 코미 말을 믿고 이렇게 위증 혐의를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뭐 그건 당연하죠. 제가 그 뮬러 특검이라고 해도 아무래도 그런 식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잡으려고 어, 하지 않, 그런 식으로 저라도 잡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사람을 정말 잡, 잡겠다라고 작정하고 들어가면. 근데 로버트 뮬러 특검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 사람은 진돗개 같은 사람이에요. 뭐를 무슨 명령이 떨어지면은 예를 들면은 아, 이 사람 기소시켜야 된다 그러면 끝까지 그러니까 중간에 무고한 사람들이 다쳐도 상관 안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때문에 과거에 두 명의 그 무혐의, 그러니까 혐의가 없는 사람 두 명이 그냥 깜빵에서 썩다가 죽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결국 보스턴시가 일억 달러를 물어내주, 그 보상해주는 그런 사태까지 빚어졌는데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뮬러 특검은 굉장히 냉혈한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결국에 언론들은 그걸 관심 있어 하잖아요. 과연 뮬러 특검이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을까? 지금 거기에 지금 모든 신경을 쏟고 있습니다. 그걸 강력하게 원하고 있고요. 주류 언론이 원하는 것은 주류 언론 기자들은 기자들 그리고 칼럼니스트들은 매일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거의 트럼프 어떻게 하면 탄핵시킬 수 있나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무슨 방법을 쓰더라도 지금 뭐 좀 있으면 제가 매나포, 매나포트 얘기도 할 텐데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금 트럼프를 어떻게든 탄핵시키겠다라는 게 이제 로버트 멀러의 로버트 뮬러 특검의 목표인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변호인단에 있는 루돌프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줄곧 지적해온 문제인데요. 줄리아니 전 시장은 과거 살림의 여왕으로 불렸던 그 사업가죠. 마르사 스튜어트가 특검에서 진술한 뒤 위증죄로 기소된 사례를 들면서 뮬러 특검팀이 트럼프 대통령을 기소하려고 위증 함정을 파고 있다고 특검팀을 상대로 맹공을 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좀 전에 설명했듯이 트럼프 대통령 말만 안 믿, 말을 믿기 싫어하면 그냥 위증 혐의로 이렇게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공평하죠. 그러니까 그 미국의 법 시스템을 보더라도 굉장히 이렇게 그 공정하지 못한 어, 그런 사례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줄리아니는 특검 수사가 진실을 찾고자 하는 거라면 내일이라도 특검에서 진술할 수 있다 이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뮬러 특검 대면 조사에 응한 일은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거듭 강조했습니다. 뮬러 특검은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 이제 트럼프 대선 캠프하고 러시아 측 인사들의 내통 의혹인 러시아 스캔들을 십오 개월 이상 수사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비아이 일 년, 에프비아이도 일 년 동안 수사했거든요. 에프비아이하고 특검을 합치면 이 년을 수사한 거예요. 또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대선 캠프 선대본부장 출신인 그 폴 매나포트, 폴 매나포트에 대한 유죄 판결, 오늘 유죄 판결 났습니다. 폴 매나포트가 그러니까 총 열여덟 건 혐의를 받았는데 여덟 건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나하고 무관한 일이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 트럼프 대통령은 선거 지원 유세를 위해 그 웨스트버지니아, 웨스트버지니아를 방문했는데요. 지금 좀 전에 끝났습니다. 그 유세를 제가 좀 전에 한 1시간 정도 유세했는데 그걸 듣고 왔는데요. 어, 그 자리에서 그 취재진들을 향해서 매너포트, 그, 그 폴 매너포트는 좋은 사람이다. 매우 안타까운 일이다. 이러면서 매우 슬픈 일이 발생한 것이지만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이번에 위증 혐의 적용된 걸 보더라도 유죄로 그 여덟 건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그, 그 폴 매너포트가요. 근데 전혀 러시아 스캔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일, 일이에요. 뭐 그래서 그, 그 어쨌든 그러면서 트럼프는 러시아 공모와도 무관하고 그저 마녀 사냥일 뿐이다. 이러면서 대선 캠프와 연관된 러시아 사람들을 찾겠다는 건데 아무도 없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또 매너포트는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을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하고 그 공화당 측 사람하고 일해온 사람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언은 매너포트하고는 이천십육 년 대선 캠페인에서 짧은 인연을 맺었다는 점을 부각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러니까 삼 개월 정도 매너포트가 삼 개월 정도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 일했었습니다. 그래서 매너포트는 뮬러 특검의 첫 번째 기소 대상이라서 관심이 모아졌는데요. 그러니까 여덟 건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이 내려졌고요. 다섯 건, 이 가운데 다섯 건은 세금 사기, 두 건은 금융 사기, 나머지 한 건은 국외 계좌 미신고 혐의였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지금 매너포트는 최대 팔십 년형, 팔십 년형을 선고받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좀 웃기는 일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법무장관, 제프 세션스 법무장관이 recuse, 손 떼지 않는다면은 이, 이 지경까지 이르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손을 떼면서 이제 로드 로젠스틴 법무차관이 어, 러시아 스캔들을 총괄하게 되면서 어, 지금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캠페인하고 관계된 사람들은 어떻게든 다 지금 잡아내려고 해요. 그래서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뭐 폴 매너포트도 마찬가지고 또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최측근 중에 한 명인 그 오래된 변호사가 있거든요. 수십 년 동안 같이 그 트럼프 옆에 있었던 그 마이클 코언이라는 변호사. 어, 그 사람도 지금 그 기소, 어, 기, 뭐 저기 plea bar, 그 서로 그 plea bargain 통해서 이렇게 이제 그 기소를 저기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마이클 코언이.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이제 유죄를 인정했는데 대신 뭐 이것저것 다 불겠죠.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어, 얘기들을 불겠고 또 어떤 보도에 의하면 유에스에이 투데이였나요? 그 어느 언론사 하나 보도에 따르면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아들 트럼프 주니어가 이천십육 년에 그 러시아 변호사하고 만날 거라는 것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이 사람이 그 마이클 코언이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배반을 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그 코언, 마이클 코언이 변호 그 거짓말하고 있다 이렇게 맹비난했고 줄리아니, 루돌프 줄리아니 어, 전 뉴욕시장도 전 뉴욕시장이자 트럼프 변호인도 이 사람은 그 고질적인 거짓말쟁이다. 마이클 코언은 고질적인 거짓말쟁이다. 그리고 이 사람이 사업으로 인해서 그런 뭐 택시 사업을 했다, 했다고 그래요. 그걸로 인해, 인한 뭐 그 세금, 세금 뭐 돈 세탁 혐의 뭐 그런 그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데 그거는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다. 이렇게 줄리아니가 강조했습니다. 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네, 미국 천주교에서 그동안 아동 성추행 스캔들이 줄줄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진짜 미국에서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심각한 문제인데 그, 그 천주교에서 이제 altar boy라고 그러죠. 뭐 복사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천주교에서. 그러니까 어린이들을 성폭행하는 신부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미국의 그 천주교에서. 그래서 굉장히 지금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지금 쉬쉬하고 있는 겁니다. 천주교 내에서 막 이걸 덮으려고 그러고요. 그래서 카톨, 카톨릭에서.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요. 미국, 그 이번에는 펜실베니아주, 펜실베니아주에서 무려 천 명의 소년과 소녀들이 성폭행과 성추행을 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근데 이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소년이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주로 신부들이, 그러니까 다는 아니죠. 근데 이제 그 성도착증이 있는 그 신부들이 주로 이제 어린 소년들을 그렇게 성적으로 어떻게든 하려고 한다고 그럽니다. 지금 보면은. 그래서 그 카톨릭 교구에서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칠십여 년 동안 약 삼백 명 신부, 약 삼백 명 신부들이 천 명이 넘는 소년, 소녀 신도들을 성적으로 추행하고 강간한 사실이 주 검찰 구성 대배심 보고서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대배심은 주요 형사사건 기소 여부를 검찰 대신 결정하기 위해 검찰 당국이 구성한 배심단으로 그 배심원 숫자가 많아서 그, 그러니까 이제 대배심이라고 불리는데요. 대배심에서 이번에 이, 이 내용들을 밝혀낸 겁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관련 사안을 다뤄온 대배심은 보고서에서 실제 성폭행 당한 어린이들의 진짜 숫자가 피해 소년, 그러니까 진짜 숫자가 천 명이 훨씬 넘고, 그러니까 소년 소녀가 훨씬 천 명이 훨씬 넘고 이런 행위를 저지른 신부가 삼백 명도 더 넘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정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비밀 기록이 없어진 게 많고 끝내 조사단에 나타나지 않은 피해자가 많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으로는 천 명이 넘는다고 보고 있는데요. 공개된 대배심 보고서는 구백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양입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서두에서 교회가 몇몇 개혁 조치를 취했지만 교회 지도자급 사제들 대부분이 책임과 처벌을 피해갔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특히 그 altar boy, 그 복, 그 아니 그 사제, 사제라는 사람들이 그 altar boy, 그 복사, 어린 소년하고 소녀들을 강간했고 이들을 책임져야 할 고위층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뒷짐만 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비리를 은폐한 것이다. 이렇게 신랄하게 어, 그 언론들이 비판하고 있는데요. 그 대배심은 교회 고위층이 대부분 보호받고 또 승진한 경우가 많았다 이러면서 그 카톨릭 교회 섹스 스캔들에 관한 책을 덮기에는 지금은 너무 이르다, 이런 결론을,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런 얘기겠죠. 하지만 대부분 신부 성적 비리는 공소시효가 지났고 백 명이 넘는 신부가 이미 죽어, 죽어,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망한 상태예요. 그래서 결국 검찰은 단 두 명만 정식 기소하는 데 그쳤고 그 중에서도 한 명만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펜실베니아주 자시 샤피로 검찰총장은 관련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그렇게 밝혔는데요. 현재 미국 카톨릭 신도 총수가 육천만 명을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조사 대상인 펜실베니아주에는 모두 여덟 개 교구가 있고 이 중 여섯 개 교구가 수사 대상입니다. 이 교구들 총 신도 수가 백칠십만 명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 신부들의 신도 성폭행, 그러니까 어린이 그 소년 성폭행, 주로 소년, 그러니까 boy, altar boy를 성폭행 많이 하는데 그 성폭행 강간 의혹은 그동안 미 전역에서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한번 성폭행을 당하잖아요. 이런 어린 소년들이. 그럼 이 사람들이 커가지고 주로 신부들이 많이 돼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또 똑같은 일을 신도들한테 합니다. 어린 뭐 열 살, 열, 열 살에서 아, 제가 보니까 뭐 다섯 살에서 뭐 열두세 살 뭐 다 이렇게 건드는 거예요. 성폭행을. 그 성폭행을 이렇게 하는데 이 아이들은 그게 뭐 잘못됐다는 것도 잘 모른다고 그래요. 어리니까 뭐 뭘 알겠습니까? 예? 나중에 커서 자기가 당한 걸 알고 이게 근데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중에서 뭐 다는 아니겠지만 또 일부는 똑같이 그 아이들한테 똑같은 짓을 하는 거고 이게 계속 그 체인처럼 그 사슬처럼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건데 이게, 이게 굉장히 큰 사회적인 이슈입니다. 그 여러분께서 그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스턴 지역 그 카톨릭 그 신부들이 그 어린이들 상대로 성폭행한 어, 그런 행위들을 조명한 영화인데요. 그거 한번 꼭 어, 보라고 추천하고 싶고요. 그 천주교, 미국 천주교 다는 아니지만 일부 그 성, 그 천주교에서 지금 이런 문제, 그 카톨릭에서 이런 문제가 계속 터져나오고 있어요. 계속. 그리고 그 교회에서는, 성당에서는 이걸 자꾸 이제 은폐하려고 그러고, 천주교 쪽에서는 자꾸 은폐하려고 그러고, 이런 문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 그 신부들의 그 신도 성폭행, 그러니까 강간 의혹은 그동안 미 전역에서 꾸준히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검찰 당국 수사나 대배심이 구성된 곳이 이제 아홉 곳인데요. 그 펜실베니아주 대배심은 그간에 수십 명 증언을 청취하고 오십만 쪽이 넘는 교구 내부 문건을 연락했, 연락, 열람했습니다. 결국 대배심은 카톨릭 지도부인 주교 등이 예외 없이 명예에 해가 가는 의혹이나 배상 의무가 따르는 의혹을 은폐하려고 온갖 힘을 다 썼다고 의견을 모으고 있는데요. 의심받는 사제들을 경찰 당국에 신고하는 대신에 피해자 입을 막는 합의를 시도하고 신부들을 다른 곳으로 빼돌리는 그런 행동을 일삼은 것으로 어, 그렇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경찰과 검찰도 의혹과 소문이 강력히 대두돼도 모른 채 한 경우가 대부분이었다는 지적을 받았는데요. 다 이게 그 기득권이었다는 거예요. 그 카톨릭 그 이걸 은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신부들이 어린애들 갖고 그런 행 그런 그 몹쓸 짓을 몹쓸 짓을 했는데도 다 이게 덮어주는 거죠. 경찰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그동안에. 그러니까 계속 이런 행동들을 일삼아 왔던 겁니다. 뭐 그 여러분께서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풋볼 코치가 있었습니다. 그 제리 샌더스키라는 풋볼 코치가 있었는데 어, 어느 학교였는지 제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사람도 그렇게 그 추앙받던 어, 그런 인물이었어요. 굉장히 그 자선, 자선에 앞장서고 특히 어린이를 위한 그런 자선을 많이 했습니다. 자선 단체까지 있고요. 샌더스키 자선 단체가 뭐 미라클 마일이었나요? 기억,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름은. 이 사람도 알고 보니까 수, 수십 명의 어린이들을 건드린 거예요. 예? 나중에 이제 이 어린이 부모들이 알아내가지고 저기 기소가 됐죠. 그러니까 미국의 지금 이런 문제가 좀 심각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그, 그 pedophilia라고 그러죠. 이제 어린이 성, 그 어린이를 보면은 뭐 성적으로 이렇게 그 흥분하는 그런 그 성도착증 환자들. 그 문, 그게 좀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특히 이번에 그 특히 카톨릭 교회, 카톨릭에서 이런 문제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그 보고서는 진행 중인 재판에 관련된 만큼 연루된 사람들 이름은 가려진 상태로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카톨릭 주교단은 이전에 전국적으로 만 칠천 명이 넘는 신도가 교회에서 신부 등에게 성적으로 추행 및 강간당했다고 보고한 사실을 인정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프란시스코 교황은 지난달 수년 동안 소년 신도들을 성폭행하고 성인 신학생들하고 성적 비리 행위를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는 그런 팔십팔 세의 시어도르 맥캐릭 추기경의 추기경직을 박탈 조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저는 미국 사회 중에 가장 이해가 안 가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이건데요. 또 미국의 그 단체 비, 그 단체 중에 보면은 뭐 남블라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남블라가 이제 North American 북미 North American Man Boy. 그러니까 그 남블라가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어느 단체냐 그러면은 그러니까 맨하고 보이, 성인 남자하고 어린 소년을 막 엮어주는 그런 그런 곳이 있어요. 미국의 단체가. 근데 이 단체를 지금 그 기소를 못 해요. 왜냐하면 표현의 자유 때문에. 그거를 이제 그 에이씨엘유나 이런 데가 앞장서서 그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미친 일들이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뭐 주류 언론만 미친 게 아니고 이런, 그러니까 미국이 선진국이라고 하지만 민주국가라고 하지만 그 이면에 이런 그 썩은 썩은 이면들이 너무 많습니다. 미국 보면은.
그래서 굉장히 그, 아 그렇죠. 그러니까 North American Man Boy Love Association, 그러니까 남블라. 이것도 진짜 큰 문제인데 주류 언론에서는 잘 안 다뤄요. 또 이거는 뭐 보수 언론에서는 다루는데, 그래서 그 카톨릭, 카톨릭 문제도 그렇고 그런 성도착증 환자들, 그 신부들 이런 문제가 지금 갈수록 커지고 있고, 뭐 남블라도 역시 이거 이것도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는 참, 진짜 이런 단체들은 당연히 없애야죠. 예? 그리고 이런 단체를 만들려고 한 사람들도 제가 볼 때는 체포해야 마땅한데 지금 미국에서는 버젓이 어, 이런 단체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표현의 자유, 미국에서는 또 표현의 자유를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또 에이씨엘유가 굉장히 또 극저하지 않습니까? 에이씨엘유가 그 앞장서서 변호해줘서 어, 막아주고 있고 이런 단체들을. 그게 지금 현재 미국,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어, 현 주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보면은 굉장히 문제가 많은 국가예요. 미국은 정말로 그 정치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너무너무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이런 것도 카톨릭 문제도 그렇고요. 다른 국가에서는 별로 이런 얘기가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유독 미국에서 그 신부들이 그 어린애들 건드렸다는 이런 뉴스는 사실 이것, 이것도 뭐 옵에드 통해서는 제가 이 토픽을 처음으로 전달해 드리지만 이건 뭐 항상 꾸준히 나왔던 어, 그런 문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회, 어, 그러니까 이런 그 어두운 그림자, 미국이 이런 어두운 그림자가 있는 그런 어, 나라라, 나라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제가 볼 때는 그 천주교, 그 교황에서 교황이, 교황이 앞장서서 이런 일들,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근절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노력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